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20대 대통령 선거 국민의힘 경선 토론 후보 진행을 맡은 김승연입니다. 지금부터 120분 동안 어떤 후보가 다음 대통령직을 맡아 5년간 나라를 이끈 일에 가장 적합한지 정책과 실천 방법을 검증하고 또 생각과 원칙을 확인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모두 발언입니다. 후보당 30초입니다. 황교안 후보입니다. 역시 30초입니다.
예, 국민 여러분, 요즘 대장동 개발 <clears throat> 특혜 의혹으로 나라가 시끄럽습니다. 해서는 안 될 일을 해놓고 부끄러움도 모르고 있습니다. 가짜 지도자를 세우지 않아야 합니다. 겉으로는 양의 탈을 쓰고 있지만, 그렇게 해서 국민들 속이고 있지만 속으로는 일입니다. 저 황교안 반드시 정권 교체를 이루고 나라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부터는 본격적인 토론입니다. 먼저 1차 주도권 토론 시간인데요. 후보당 4분이 주어집니다. 4분 동안 반드시 2명 이상의 후보에게 질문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황교안 후보의 4분 주도권 발언, 토론 시간입니다. 시작하시죠.
대장동 <clears throat> 특혜 사업은 화천대유와 SK증권 개인 투자자들이 시행사인 성남의 뜰 의결권을 독점하고 성남시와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이에 공모한 게 사건의 핵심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관심들을 많이 가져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사업을 주도한 이재명 지사는 특수관계자들로 급조된 시행사로 하여금 원주민들에게 헐값의 토지를 수용한 뒤에 4천억이 넘는 배당금을 챙기도록 그렇게 한 것입니다. 게다가 헐값 분양 특혜를 줌으로써 배당금과 별도로 약 2,300억 원의 분양 수익을 몰아주는 등 지분 7%로 총 6,300억 원의 수익을 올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이재명 방지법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황 후보님, 저 말씀 중에 1분 10초가 됐는데 질문 아직 안 하셨는데 질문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이재명 방지법을 제정해서 근본적으로 이런 사태가 다시 생기지 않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 수사 경험이 많은 우리 홍준표 의원께 의견을 여쭙니다.
특검을 해야 됩니다. 특검을 하지 않으면 그거 실체 밝히기가 어렵습니다. 사실 국회의원들이 모이고 정치인들이 모여본다 강제수사권 없습니다. 반드시 당이 특검을 밀어붙여서 특검을 해야 될 겁니다. 특히 이 사건에 연루된 사람들은 법조 카르텔들이 있습니다. 검사 출신들이 주류를 이루고 그것도 그 당시에 관할청에 있는 검사들입니다.
검찰총장도 이 당시에 관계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특검 아니고는 어떻게 밝히겠어요? 검찰이 자기 자신의 전직들이 다 연루가 돼 있어요.
예, 말씀 감사합니다. 예, 우리 법조인들이 몇 분 더 계시는데 우리 유승민 의원께서 후보께서는 이 이재명 예방법을 만들자고 하는 이재명 방지법을 만들자 하는 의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는 그 국회 국정조사하고 홍 후보님 말씀하신 특검을 최대한 빨리 추진하고 그 결과를 보고 나서 도대체 일개 성남시장이 어떻게 이런 비리에 만약 저질렀다면 그러면 그때 가서 이재명 방지법을 만드는 게 제대로 만드는 게 옳다고 생각합니다.
예, 다양한 의견들이 있겠지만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신속하게 해서 국민들의 이 분노를 좀 위로해드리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윤석열 후보께 묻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깜놀 60억 창업 배틀 정책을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지금 침체해 있는 우리 경제 되살리고 일자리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젊은이들에게 더 많은 자리를 마련해 줘야 한다는 이런 취지입니다. 뭐 전에 시도해보지 않았지만 저는 뭐 예상이 됩니다. 우리 사회가 바뀌어질 것이고 또 많은 젊은 인재들이 창업, 벤처에 모여들 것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윤 후보께서는 이렇게 청년들의 일자리 문제 그리고 우리 경제를 살릴 수 있는 모멘텀을 어디서 찾아야 된다고 생각하는지 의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타트업 이 벤처를 정부가 할 수 있는 최대한 육성을 하는데 정부는 이 기술 지원 또 원천 기술의 개발 이런 걸 통하고 또 금융 지원을 좀 시스템을 잘 만들어 가지고 이 기업이 쭉 성장해 갈 수 있게 도와줘야 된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황교안 후보의 5분 주도권 발언 토론 시작하겠습니다. 5분입니다.
예, 우리 안상수 후보께서 지난번 이제 부정선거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하신 바가 있다라고 보도가 됐기 때문에 우리 안상수 후보께 질의를 하겠습니다. 선거 조작은 여론 조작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저는 당 후보 경선을 중앙선관위가 아닌 우리 당 선관위에서 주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원래 사전투표용지에는 법적으로 바코드를 찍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4.15 총선에서는 법을 어겨가면서 QR코드를 찍었습니다. 그 왜일까요? 여러분 식당, 뭐 우리가 식당에 가셔도 다 경험하겠지만 코로나 예방을 위해서 핸드폰으로 QR코드를 찍습니다.
다시 말해서 QR코드는 찍는 순간에 그 사람이 누군지를 판별하는 그런 기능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전자개표기는 표가 1번으로 가야 할지 또 2번으로 가야 할지 이것을 이제 분별해야 되기 때문에 기계 내부에 먼저 스캔을 하는 기능을 갖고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QR코드로 누군지 판별이 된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그가 누구를 찍었는지 어떤 정보가 스캔돼서 중앙선관위 빅데이터에 들어가게 되는지 하는 이 점에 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기능상 그렇게 되게 돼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스캔하는 순간 그 정보가 중앙선관위원회의 빅데이터로 들어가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법을 어겨가면서까지 바코드 대신 QR코드를 사전 투표용지에 찍어 놓은 것으로 이게 보여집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빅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중앙선관위는 하고자만 하면 얼마든지 자신들이 입맛에 맞는 후보를 조작해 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황교안 후보님 질문을 해주셔야 됩니다.
예, 조만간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런 중앙선관위에 우리 당 대통령 후보 경선을 맡기면 되겠습니까?
네.
그래서 제가 계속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아울러서 여론 조작에 앞서서 언론의 편파적인 보도가 여론 조작의 도구로 사용될 수 있다는 점도 무겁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고 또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경험이 많으신 우리 안상수 후보님께 여쭤보는 것입니다. 우리 당 대선 후보 경선은 중앙선관위가 아니라 우리 당 선관위가 해야 된다라고 제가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 안상수 대표께서는 이 의견에 관해서 어떤 생각이신지 한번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우선 <clears throat> 저는 지난 4.15 선거 직후에 우리 당의 민경욱 의원이 그 부정선거에 관한 설명을 듣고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인천시당 위원장으로서 민경욱 의원이 부정선거에 관한 투쟁을 하는 것에 대해서 적극 성원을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 점에 대해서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의구심과 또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함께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 황교안 전 대표께서도 사실은 가장 바람직한 것은 당시에 그 당에다가 그런 위원회 같은 것을 만들어 주셔서 그것을 신고받고 조사한 것을 사법당국에 제보권하고 뭐 이렇게 했으면 좋았는데, 예, 그거는 네네, 저는 그건 당선관에서 직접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시간이 좀 많이 가니까 중앙선관위, 당선관위 어디에 맡기는 것이 맞겠는지에 대해서 의견을 묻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네.
우리 최재형 후보께 네, 묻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나라의 저출산 문제는 심각합니다. 청년들이 아이를 낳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저는 그래서 첫째 낳으면 30만 원 지금 주고 있지만 100만 원, 200만 원, 350만 원까지 주는 이런 넷째 아이까지 월 350만 원까지 주는 이런 시스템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오랫동안 지금 우리가 3차에 걸쳐서 저출산 극복 대책을 마련해가고 있는데 해결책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 문제에 관해서 우리 최재형 후보께서는 저출산 극복 대안이 있으신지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네, 지난 15년 동안 한 380조 정도의 저출산 예산을 투입했습니다. 근데 출산율은 0.84로 많이 떨어졌죠. 결국은 그게 효율적인 예산 집행이 안 됐다는 얘기인데요. 저는 일단 자녀를 가지고 싶어하는 사람들에 대한 지원을 늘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뭐 난임 시술이라든지 이런 또는 유전 기형아 검사라든지 이런
네. 자, 50초간 마무리 발언을 듣겠습니다. 이번에는 황교안 후보입니다.
예, 좀 전에 우리 하태경 의원이 <clears throat> 마무리 발언을 통해서 정말 가짜 뉴스를 전했습니다. 제가 이야기한 거 틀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그 사이사이에 틀린 거 있으면 물어라 그랬더니 거짓말하는 선관위 가서 물어가지고 그걸 진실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좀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이 거북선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순신 장군께서 사즉생을 말씀하신 바로 그 거북선입니다. 저는 이 거북선을 제 책상 머리에 놓고 늘 성찰의 삶을 살고 있는데 정말 대한민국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꼭 되살려 내겠습니다.